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talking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또 오늘 어, 촬영은 특별히 스노우가 아닌 푸디라는 걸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음, 한국에서 이제 호주 간호로 유학이 결정되신 분들이 해오면 좋을 것들 세 가지 정도를 알아보도록 할게요. 저도 다 그랬는데 한국에서 이제 호주 간호 유학이 결정되면은 한 한두 달 시간이 남잖아요. 그럴 때 뭐 가족이나 친구들도 보고 영어 공부도 하고 보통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데, 영어 공부만 하기 좀 지겨우신 분들이 같이 이렇게 하면 좋을 것들을 제가 좀 몇 가지 준비를 해봤어요. 첫 번째는 바로 레퍼런스 공부해 오기입니다. 지금 재학생들은 당연히 많이 아시겠지만 과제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죠? 바로 레퍼런스입니다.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아무튼 레퍼런스가 필수예요. 레퍼런스가 뭐냐? 과제를 할 때 자기 주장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과제를 이렇게 이천 자, 삼천 자 쓰잖아요. 여러 가지 저널이나 학술이나 교과서 이런 데서 발췌를 하는 겁니다. 지식들을 모아서 쭉쭉쭉 쓰는 건데 발췌해서 paraphrasing 할 때마다 이거를 내 아이디어가 아니잖아요. 원본에 그 레퍼런스를 달아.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과제 한 문장 이렇게 띄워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레퍼런스를 각각 달아야 되는 겁니다. 크게 in-text reference랑 full reference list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음, 제가 이 레퍼런스를 어떻게 다는지는 설명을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고, 크게 지금 유에스씨에서는 저 때는 하버드 스타일로 했었고요. 지금은 APA 스타일로 한다고 들었어요. 구글에다가 Referencing Guides and Academic Integrity라고 쓰면은 유에스씨에서 제공하는 PDF 파일이 있거든요. 이거는 꼭 학생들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구글에서 치면은 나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가셔서 PDF 파일로 딱 뽑으셔가지고 어, 시간 넉넉히 잡고 일주일이면은 마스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알고 오시면은 호주 애들은 이미 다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호주 애들과 경쟁할 때 동일 선상에서 출발할 수 있다. 아주 좋죠? 두 번째, anatomy 공부해 오기입니다. 자, 호주에서 어 이제 수업을 할 때나 실습을 가거나 랩 수업을 할 때 교수님들이나 facilitator나 buddy nurse들이 환자의 몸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어떤 증상에 대해서 얘기하는데, 이제 보통 어디가 아프다, 그리고 어디에 뭐 엑스레이를 찍어야 된다, ultrasound를 찍어야 된다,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위치들을 많이 얘기하는데 anatomy가 그게 거기에 기본이에요. 그 시간이 많으실 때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anatomy, 지금 사진도 이거 띄워드릴게요. 한 이렇게 머리에 익숙해지시면은 수업을 들을 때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실습이나 이런 거 나갔을 때도 굉장히 남들보다 이해도가 빠르고 그 수업이나 실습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시간이 많이 남으시면은 또 이렇게 anatomy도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, 운전면허 따오기입니다. 한국 운전면허증이 있으면 호주에서 이렇게 공증을 받거나 아니면은 뭐 나이가 제가 알기로 만 스물다섯 살인가? 뭐 이렇게 넘으면은 호주 운전면허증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한국 운전면허증을 따오면은 호주에서 무조건 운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걸 왜 제가 강조를 하냐면은 선샤인코스트 유학을 할 때 대중교통이 물론 있지만 상당히 버스도 적고 좀 불편합니다. 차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는 여기 사시는 분들은 지금 정말 더 잘 아실 거예요. 차이가 많이 큽니다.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이런 차이도 많고요. 간호학생들한테 좀 중요한 게 에이아이엔을 많이 구하시거든요. 근데 그걸 구할 때 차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력서에서 매니지먼트 팀이 많이 봅니다. 쓰리 shift로 또 운영이 되고, 특히 에이전시, 에이전시 에이아이엔을 구하실 경우에는 차가 있냐 없냐 그런 칸이 있어요. 그리고 한국에서 한 달이라도 시간이 남으셨을 때 속성으로 운전면허를 무조건 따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오늘 엄청 짧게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알아봤고요. 어, 이거는 정말 한국에서도 굳이 안 해도 되는데, 어, 자, 간호사에 제일 많이 하는 게 뭘까요? 바로 인젝션입니다. 주사 놓는 거예요. 시간이 남으시면은 제가 이거는 피디에프 파일이 있거든요. 메일을 남겨놓을 테니까 어, 뭐 해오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어, 제 메일을 여기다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보내드릴게요. 인젝션도 왜 중요하냐면은 학생 때부터 이거는 aged 알엔이나 병원 알엔이나 간호사들은 인젝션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subcut, 아이엠 이거 지금 못 알아들으신 분들 있으신가요? 있으시면은 저한테 메일 보내세요. 그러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이것도 공부하고 오시면 됩니다. 토킹 영상으로 오랜만에 알아봤는데요. 음, 이제 국경이 열리면서 많은 유학생들 분들이 오실 것 같은데 어, 너무 오실 때 쫄지 마시고 어차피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으니까 여기도 다 먹을 거 팔고 뭐 옷이랑 이런 거 다 파니까 또 한국 거 좋다고 괜히 또 막 실습복, 뭐 신발 이런 거 짐 되는 거 많이 들고 오지 마시고 여기 다 파니까 호주 간호대학에서 지금 필요한 것들을 많이 공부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음, 오늘도 이렇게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토킹 영상으로 좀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후비고.